사진 출처, 골드바 함께 배경에 금융 차트가 포함되어 있어 금값 상승과 투자 기회를 상징적으로 표현. 챗지피티 생성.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이 본격화되면서 국제 금값이 역사상 처음으로 삼천백 달러를 돌파했다. 미국이 중국과 유럽 등 주요 교역국에 대한 고율 관세 부과를 강행하면서 글로벌 금융시장이 크게 출렁이고 있다. 이에 따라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강해지면서 금에 대한 투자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백슬래시 백슬래시 불은 금값 폭등. 트럼프 전 대통령은 재선 행보를 강화하는 과정에서 보호무역 기조를 더욱 공세적으로 밀어붙이고 있다. 중국을 포함한 여러 국가에 대한 추가 관세 부과가 현실화되면서 글로벌 공급망이 혼란에 빠졌고 이에 따른 경기 둔화 우려가 커지면서 투자자들은 대거 금으로 몰려들고 있다. 전문가들은 미국과 중국 간 무역 마찰이 격화될 경우 국제 경제에 미칠 충격이 상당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한 금융 분석가는 backslash 거에도 미, 중 무역전쟁이 심화될 때마다 금값이 급등하는 현상이 backslash며 backslash 트럼프의 관세 공세가 더욱 거세지면서 금값이 단기간 내 삼천오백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도 backslash고 분석했다. 연준 금리 인하 압박 커지나 연방준비제도 백 연준의 통화정책도 금값 상승을 부채질하는 요인 중 하나다. 트럼프의 보호무역 정책이 경제성장 둔화를 초래할 경우 연준은 기준금리 인하를 검토할 가능성이 높다. 금리가 하락하면 달러 약세가 심화되고 이는 금 가격 상승을 더욱 부추길 수 있다. 현재 월가에서는 backslash 향후 몇 개월 내에 최소 두 차례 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backslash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만약 연준이 시장 예상보다 빠르게 금리를 내리면 금값은 삼천백 달러를 넘어 새로운 기록을 세울 것으로 보인다. 투자자 대응 전략은 물음표 급등으로 인해 금앱 상장지수 펀드와 금 선물 시장도 활황을 맞고 있다. 특히 금을 실물로 보유하려는 개인 투자자들이 급증하면서 금괴와 금화 판매량이 급증하는 추세다. 반면 일부 전문가들은 backslash 단기간에 너무 급등했기 때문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backslash고 경고하고 있다.
이와 관련해 금융시장 전문가들은 backslash 전통적으로 안전자산이지만 과도한 변동성에 주의해야 backslash며 backslash 내 일정 비율을 유지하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backslash고 조언했다. 트럼프 행정부의 강경한 관세 정책으로 인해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가 커지면서 금값이 사상 처음으로 삼천영 달러를 돌파했다. 투자자들은 안전자산 선호 심리 속에서 금을 적극적으로 매입하고 있으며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 또한 금값 상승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앞으로도 보호무역 기조가 유지될 경우 금시장은 더욱 불안정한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